예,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 국감날 아닌가요?
박민 사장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네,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은 자유언론 실천선언 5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50년 전인 1974년 10월 24일 박정희 독재 정권의 언론 탄압에 맞서서 동아일보 편집국에서 180명의 기자 PD들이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자유언론 실천 선언을 한 의미 있는 날입니다. 그날 오후에 동아일보에 이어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국일보 기자들이 동참했고 다음 날 경향신문까지 31개 언론사들이 동참했습니다. 여기 언론인 출신들이 많습니다. 모두 노조도 하고 노조위원장도 하셨는데 그 뿌리가 바로 50년 전 자유언론 실천 선언입니다. 이후 우리나라의 언론 자유는 신장이 됐지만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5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지금 우리 언론 현실이 어떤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른바 파우치, 외국 회사 그 뭐 조그만한 백이죠. 그 백을 이 어떤 방문자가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그 앞에 놓고 가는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예. 어제 방통위 2인 체제에서 선임된 무자격 이사들이 박장범 앵커, 바로 영상에 나왔던 저 사람을 KBS 사장 후보로 선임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을 외국 회사의 조그만 백이라고 애써 축소한 사람이 KBS 사장이 된다는 겁니다. 자유언론 실천 50주년에 권력에 아부한 자가 국민의 조롱거리가 되고 국민들의 공분을 산 자가 공영방송의 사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박장범 앵커는 기자로서 특별한 성과를 낸 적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 사장 지원서 제가 봤어요. 경영에 대해서도 어떤 역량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술친구인 박민, 김건희 여사의 머슴을 자처한 박장범에게 밀린 겁니다. 국민들은 김건희 정권임을 다시 한번 어제 여실히 봤습니다. 이제 KBS가 김건희 브로드캐스팅 시스템입니다. 김태규 대행과 이진숙 위원장이 불법적인 2인 체제에서 임명한 무자격 이사들이 불법적으로 사장 후보를 추천한 한편의 코미디입니다. 박장범 앵커의 사장 후보 추천은 당연히 무효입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지난 17일 법원에서 최초로 2인 체제에 대한 사법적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인정하십니까?
판결이 나온 건 알고 있습니다.
인정 안 한다는 겁니까?
판결 내용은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판결은 강제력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효력이 발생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본의원이 지난 26일 날 그 이진숙, 김태규 2인 체제에서 내려진 방문진 이사 가처분 집행정지가 법원에서 인용됐을 때 2인 체제의 위법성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 해임 처분 집행정지에서도 YTN 민영화 집행정지 신청을 기각하면서도 모두 2인 체제의 위법성을 지적했습니다. 이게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법원은 일관되게 2인 체제의 문제를 지적을 했고 지난 17일 날 판결을 내린 겁니다. 그 판결문 한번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위원들의 상호 견제와 통제를 통해 공정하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설립했고, 방통위를 이렇게 설립했다는 거죠. 위원 구성에 있어서 다양성이 반영되도록 했다. 이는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 및 공익성, 독립성 등 방통위법 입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적인 부분이다. 여기 판결문을 보면 2인 체제가 왜 위법인지 명확히 아주 자세하게 방통위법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판결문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2인 체제로 방통위를 장악하고 불법적으로 이뤄진 모든 방송 장악은 무효고 원상회복돼야 합니다. 지금 PD수첩 건뿐이 아니고 30건에 대해서 모두 집행정지 가처분이 인용됐고 첫 본안 소송에서 취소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동관, 김홍일, 이진숙 위원장까지 1년 2개월간 2인 체제에서 모두 135건이 의결됐습니다. 모두 무효입니다. KBS는 이동옥 이사 의결, 박민 사장 후보 선임, 그리고 KBS 이사 7인 선임, YTN은 민영화 심사계획, 민영화 승인 의결, MBC는 세 차례에 걸쳐 이사 선임이 의결됐지만 모두 집행정지가 받아들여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진숙, 김태규 2인 체제에서 출근 첫날 방문진 이사 6명, KBS 이사 7명을 선임했습니다. 어제 이 7명의 무자격 이사들이 박장범 앵커를 KBS 사장으로 선임한 겁니다. 당연히 이 같은 2인 체제의 의결은 위법이고 무효입니다. 당장 원상회복시켜야 합니다. 김태규 대행, 원상회복 준비하고 있습니까?
전혀 준비하지 않고 그 판결에 대해서 수긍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열거한,
그리고 판결은 1심 판결 한 재판부의 판결에 지나지 않고 3심제의 사법 시스템 하에서 그 부분은 얼마든지 결론이 뒤집힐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열거한 여기 KBS, MBC, YTN 이 모든 사안이 무효 판결이 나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글쎄요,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김태규 대행의 추측이죠.
그 부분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도 의원님의 평가하고 추측에 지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YTN의 경우 최대학 출자자 변경 승인 처분, 유진이 지분을, 그러면 이게 2인 체제 무효 판결이 나면 유진은 지분을 매각해야 합니까?
그래서 판결은 상대효가 있어서 해당 사건에만 판결의 효력이 미치는 것이기 때문에 혹여 확정이 된다고 해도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겁니다.
YTN 이사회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YTN 이사회는 어떻게 되고 김백 사장 선임은 어떻게 되고 지금 모든 게 다 걸려 있습니다. 방통위원회에서 2인 체제에 대해서 의결한 게 여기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준비를 하지 않으면 방통위도 공중분해가 되고 제가 보기에 방송계가 엄청난 혼란에 휩싸일 겁니다.
그런 부분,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의결에 참여했던 모든 분들이 법적 그리고 역사. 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그 김태규 대행, 그 지난번에 그 뭐 일이 있어서 먼저 가셨는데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그 탄핵 중에 보수 유튜버 출연한 거 제가 영상도 틀고 지적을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안 계셔갖고 제가 못 물어봤는데 여기 보면 특정 정당을 반대하고 선거에 개입하는 내용도 있었고 뭐 또 보수의 여전사 뭐 이런 얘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 그 여기 보면 국가공무원법 65조 정치운동 금지, 그리고 국가공무원법 63조 품위유지 의무, 그리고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27조 정치적 행위, 저는 이 세 개를 다 위반했다고 보는데 무슨 조치를 취한 적이 있습니까?
예. 아니, 특별히 조치 취한 건 없습니다.
왜 안 취하고 있죠?
아니, 뭐 제가 이런 이 비슷한 질문을 여러 번 제가 받았는데,
아까 직무정지 중이라 감사 대상이 아니라 그랬는데 지금 신분은 공무원 신분이잖아요.
예, 제가 감사 대상,
그리고 월급도 지금 한 달에 1,300만 원씩 받고 있잖아요.
예, 뭐 감사 대상이라고,
내일도 또 월급 날이네요. 그렇죠? 1,300만 원 또 받겠네. 그렇죠? 그런데 감사나 징계를 할 수가 없어요? 법에 맹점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 직무대행이 법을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글쎄요, 뭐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 평가하기가,
아니, 지금 아까 그 직무정지가 감사 대상이 아니라 근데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내용을 정확히 파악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정확히 좀 파악을 해보시고, 그리고 공무원들은 페북에 그 정치 관련 좋아요만 눌러도 선거법 위반이에요. 아시죠?
그러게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사례가 있어요.
예.
근데 이거 너무 형평에 어긋나잖아요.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이 그 후에도 자기 페북에 이런 걸 올렸어요.
시사포커스 TV인데 이걸 올려갖고 여기 또 자기 의견을 다뤘어요. 다수 독재를 대하는 자세. 다수 독재가 여기 과방위에 민주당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리고 또 밑에는 내로남불 이런 거. 내로남불도 과방위에 민주당을 얘기하는 것 같고 이걸 보면 그렇게 보이죠.
뭐, 예, <laughs>
근데 이런 행위를 그때 여기 와서 그렇게 지적을 당하고 또 하고 있어요. 페북에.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제정신인 사람이에요 도대체?
제가
그리고 방송통신위원장을 한다는 사람이, 저는 저번에도 물어봤어요. 이진숙 저기 증인한테 아니 이제 정치하기로 하고 방통위원장 포기한 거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지난번 감사원 감사에 대해서도 말씀은 주시긴 했었는데 그 감사원 감사는 아까 우리 그 처장님께서도 이렇게 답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국민감사 청구 요건이 안 되고 또 공익감사와 관련해서는
아니 그거는 계속 그 얘기 하시니까 다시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방통위원회에서 KBS 이사선임에 대해 이사선임 집행정지 신청 이사들이 한 거에 대해서 그 이틀 후에 재판부 기피 신청했죠.
예.
근데 정부가 행정소송에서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한 사례가 있어요?
그거는 따로 조사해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보기에 없어요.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렇게 기피 신청을 해서 기각이 됐어요. 9월 12일 날. 그러니까 이게 법관과 사건과의 관계가 연결성이 없어서 기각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즉시 항고해서 9월 13일 날 다시 또 했어요. 기피 신청을.
예. 예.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 의도가 지금 KBS 박장범 사장 후보가 올라가 있는데 대통령이 임명할 때까지 시간 끌기 작전으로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아요?
소송상의 필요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소송 대리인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자율적으로 판단해서 변론권의 범위 내에서
아니 정부가 이런 기피 신청을 한 사례도 없고 기각시키면서 명확히 이거는 대상이 아니라고 명시를 했어요. 재판부에서 기각을 시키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즉시 항고를 했어요. 9월 13일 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 의도는 뻔해요. 지금 박장범 이렇게 임명했고 대통령이 임명제청해서 임명하기 전까지 시간을 끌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이 결과가 나중에 나오면 돌이키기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걸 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예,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변호사의 변론권 범위 내에서 변호사가 필요에 의해서 한 부분이라서
제가 보기에 이게 그 지금 대행 같은 법꾸라지들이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박장범 사장 만들기에 나선 거예요.
저는 뭐 법꾸라지란 표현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네. 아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처음으로 기피 신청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또 즉시 항고도 했고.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 법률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이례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한둘이겠습니까?
예, 박충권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그
배중섭하고.
김태규 대행님, 지난번에 제가 YTN 상품권 사업에 뛰어들었다가 막대한 손실 입은 거 질의했었죠.
예. 예.
그 확인 좀 했나요?
그게 뭐
아직 확인 제대로 못 하셨네.
아니요, 지금 그 미정산 금액이 127억 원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예.
그 중에서 그게 뭐 그날 사실은 그날 그 위원님께서 질의하고 나서 또 바로 그날 저녁에 또 방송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방송에서도
잠깐만. 시간 가고 제가 보기에 정확히 파악 못 하신 것 같으니까 제가, 잠깐만요.
아니요, 요 금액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됐습니다. 제가 얘기할게요. 그 YTN에서 그날 제가 질의하고 이런 해괴한 보도자료를 냈어요. 그 제가 확인해 봤더니 다 말도 안 되는 내용이. 그래서 제가 오늘 김백 사장 출석하시면 여기서 아주 강하게 질타를 하려고 그랬는데 미꾸라지처럼 도망갔어요. 그래서 결국 고발당했는데 보도자료가 어처구니가 없어요. 여기 보면 상품권 사업에 뛰어들어갖고 123억 손실이 나갔고 YTN 손실이 123억이 났어요. 그런데 보도자료에는 다른 내용처럼 보도자료를 썼어요. 제가 이거 나중에 강력히 응징을 할 건데, 그리고 피해자들 손실이 없다는데 피해자들 카톡방이 있어요. 거기서 피해자들이 이런 게 해결이 안 됐는데 YTN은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고 있다고 카톡방에서 난리가 났어요. 여기 카톡을 한번 보세요. 해결이 전혀 안 됐어요. 근데 뭐 해결이 된 것처럼 일단 YTN은 회사에 123억의 손실을 끼쳤어요. 이 상품권 사업에 뛰어들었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보도자료를 보면 우장균 사장 시절에 계획을 해서 지금 사장이 책임이 없다는 식의 보도자료를 냈어요. 이 사업은 4월 1일 날 김백 사장이 취임하고부터 시작을 했어요. 지금 정권에서 전 정권 탓하듯이 이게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
무슨 해명 자료예요. 그리고 소비자 피해는 아까 여기 이제 카톡 보시면 해결이 전혀 안 돼서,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보도자료를 내갖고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제가 이거를 YTN 민영화 폐해의 대표적인 사례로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주주 눈치도 엄청 보더라고요. 제가 저희 의원실에서 이거 이제 이 보도자료 내고 여러 과정을 겪었는데 모든 게 주주 눈치를 보고 있어요. YTN에서. 유진이죠. 유진은 또 상당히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진 때문에 이런 보도자료를 낸 거예요. 유진이 이런 손실을 입은 걸 아는 게 두려워갖고 이런 보도자료를 낸 거예요. 뉴스 전문 채널에서. 나 뜨겁더라고요, 정말. 저도 기자 출신인데. 이게 민영화돼서 이렇게 기업에 망가진 거예요, 벌써. YTN이 유진 기업에.
답변을 드릴까요?
아니, 자료로 주세요.
뭐 간단한, 아니 뭐 많은 내용이 아닙니다.
자료로 주세요. 여기서 지금 얘기가 길어지니까 자료로 주시고, 아니, 자료로 주세요.
간단해서 그냥.
자료로 주시고, 저 KBS 부사장님, KBS 지난번에 8.15 광복절 사태, 나비 부인, 이거 저기 방통위원회에서 단순 실수라 그래서 행정지도로 의결했어요, 방통위.
예. 예.
그리고 이게 무슨 제작진의 일부 실수처럼 했어요. 근데 KBS에서 이거 편성 언제 했는지 자료 달라 그래서 제가 보니까 8월 15일 날 방송인데 6월 25일 날 8월 14일, 15일 방송이 확정이 됐어요.
아니요.
나비 부인. 그러니까 50일 전에 확정이 됐어요, 편성이. 아니, KBS라는 4,000명, 5,000명 되는 조직에서 50일 전에 광복절에 나비 부인이 방송되는 게 편성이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챙기지 않고 있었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면서 무슨 직원이 실수했다, 며칠 전에 알았다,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고 있어요. 말씀해 보세요.
이 부분은 우리 거기 직접 했던 편성본부장님 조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지시켜 주세요.
네, 정지하세요.
아니, 그 답변하실 필요는 없고 이거 보낸 자료가 맞는 거죠? 이것만 확인만 하면 돼요. 얘기 들을 필요가 없어요. 50일 전에 편성을 확정을 하고 이거에 대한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한심한 방송이 어디 있어요? 이게 공영방송이에요? 대한민국 제1의 공영방송이에요? 그리고 책임이 없다 그래요? 50일 전에 나비부인을 편성해놓고 광복절에? 미치지 않았어요? 아이고, 정말 한심해요, 한심해. 저 KBS 노조위원장 잠깐 나와주시겠어요? 아까 45기 기자들 보니까 한 43명 되더라고요.
네.
제가 사실 KBS 보면 좀 안타깝고 그랬는데 저는 박장범 앵커가 KBS 출신 기자인데 이렇게 일어나는 거는 그분에 대해서 평가를 판단을 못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인정을 못하겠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방송통신위원장은 세월호 전원구조의 세계적인 오보를 낸 책임자고 KBS 사장 물망에 오르는 사람은 대통령 부인의 머슴을 자임한 사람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방송 환경이에요, 지금. 정권이 방송을 장악해서 지금 이 꼴이 됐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부장님?
위원장님 좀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질의 시간이 지나셨는데.
네, 이훈기 위원님 질의 답 듣겠다고 합니다.
예.
네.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KBS가 2016년 KBS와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당시에 최순실 국정농단이 드러났을 때 일선 기자들이 특별 취재팀을 구성해야 된다라고 보도본부 수뇌부에 요구했습니다. 그때 수뇌부들은 최순실이 대통령 측근이라는데 맞냐? 증거 있냐? 라고 하면서 특별 취재팀 구성을 묵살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온갖 특종 보도가 다른 방송과 언론과 신문에서 나오고 있지만 보도본부 수뇌부들은 그냥 정치 브로커의 얘기일 뿐이다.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좀 더 보아야 된다.
이거 넣어야 돼요.
라고 하면서 보도를 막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도 보도를 담당했던 기자 우리 동료들의 열패감, 실망감, 분노가 쌓였는데 이렇게 정권의 허물을, 의혹을 덮는 방송을 하는 상황에서 이제 사장이 파우치로 얘기했던 박장범 앵커가 사장이 된다라고 합니다.
페이스북 코리아.
그렇다라고 하면은 공영방송 종사자로서 KBS 기자들이 느끼는 감정이라는 것이 얼마나 더욱더 분노와 실망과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KBS를 뉴스를 이끌어 나가야 될지에 대한 두려움, 걱정이 앞서겠습니까?
이용 정보를 수집하고 이분들 다 하니까 우리는 네.
저는 그런 것들이 오늘 후배 기수들의 성명으로 드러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사측에 따지기 위해서 공정방송위원회라는 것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 공정방송위원회 노동조합에서 열자라고 사측에 여러 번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사측은 안건이 마음이 들지 않으면 안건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공방위를 열지 않습니다. 그 책임자가, 공방위 책임자가 이 자리에 있는 유사무 부사장입니다.
제가 지금 따로 예.
이렇게 제대로 된 방송을 하자라고 하는 현장 노동자들의 요구에도 응답하지 않는 사측이 어떻게 공영방송의 경영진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거
그리고 그 책임이 있는 박장범 앵커가 어떻게 공영방송의 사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예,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충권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지금 방통위원회에서 다 가셔서 애매한데 그래도 일단 기록 차원에서 간단히 질의하고 저기 남아 계신 분들한테 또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결산 심사 때 김태규 직무대행한테 아리랑 TV하고 국제방송에서 방송통신발전기금 300억 쓰는 거에 대해서 문예진흥기금으로 돌리고 그 기금을 지역 중소방송을 위해서 써야 된다 그 얘기를 해서 기재부하고 협의를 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그걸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갔어요. 그래서 물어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기금을 지금 아리랑 TV하고 국악방송에 대해서 관리감독은 문체부에서 하고 그 기금은 방송통신발전기금에서 나가는데 이것을 문체부에서 관리하면서 문예진흥기금으로 운영을 하고 그 300억 방송통신발전기금은 지역 중소방송을 위해서 쓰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또 그 지난번에 방송 결합 판매 제도에 대해서 김태규 대행이 없어갖고 사무처장한테 물었는데 결합 판매 제도가 뭔지도 몰랐어요. 한 1년 3개월을 근무하셨다는 분이. 그리고 이 결합 판매 제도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헌재에 올라가 있는데 이게 위헌 판결이 나면 지역방송들이 결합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자체 광고를 팔 능력이 지역방송은 없기 때문에 사실 지역방송이 생존하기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몇 년 전부터 여기에 대해서 용역도 하고 그랬는데 아무런 결과도 없고 대책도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방통위원회 이런 그 결합 판매 제도가 위헌 판결을 났을 때 어떻게 할 건지 거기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가셔갖고 그것도 물어볼 수가 없어요, 지금. 그리고 제가 그 지역 중소방송 지원 4법을 발의했어요. 지금 지역방송 발전지원 특별법이 있는데 거의 사문화돼 갖고 아무런 지원을 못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역방송 발전지원 특별법하고 여기 관련된 광고법이나 내교법을 묶어갖고 중소 지역방송 지원 4법을 냈는데 거기에 대한 좀 의견도 물어보고 또 여기 의원분들도 그 과반 이상은 지역방송과 관련 있는 지역에 계셔갖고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하여튼간 방송통신위원회가 안 계셔서 이 정도로 하고 그 저기 KBS 본부장님 잠깐 나오시겠어요? 그 아까 제가 김태규 직무대행한테 방통위에서 재판부 기피 신청하면서 지금 KBS 장악을 연장하려는 꼼수를 부리고 있다 그런 질의를 했었어요.
네.
뭐 김태규 대행은 물론 아니라고 그랬는데 제가 보기에는 계속 시간을 끌고 있고 이런 기피 신청을 정부에서 한 사례가 없어요. 제가 알아보니까.
네네.
그래서 8월 27일 날 집행정지 신청에 대해서 29일 날 재판부 기피 신청을 냈는데 재판부에서는 기각을 시켰어요.
7구조. 그냥
거의 이유가 없다고.
네.
근데 또다시 내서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의도가 그 지금 박장범 사장 후보가 임명된 후에 나오면은 돌이킬 수 없게 만들기 위해서 이걸 하는 꼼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본부장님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희도 의원님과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방문진 사례를 보았을 때 2인체제 방통위가 추천해서 임명된 이사들의 자격이라는 부분들이 집행정지가 되면은 이전에 이사회 체제로 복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 앞선 이제 KBS 감사에서도 확인하셨지만은 소위 여야라고 하는 6대5 구조 속에서 이성래 이사가 이제 또 어떠한 선택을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새로 그 방통위가 선임한 이사들로 사장 선임까지 밀어붙이려고 하는 그 목적이 있지 않나 그렇게 저희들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김태규 대행은 2인 체제가 그 1심이지만 문제 제기가 문제가 있다고 이제 판결을 했는데 뭐 인정을 안 하는 듯한 얘기를 계속 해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뭐 2심, 3심 가도 저는 똑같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돌이킬 수 없는 그리고 치러야 할 대가가 엄청 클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우려가 있어요?
일단 방문진 사례에서 법원이 판단을 했던 것은 심의의 실질적인 뭐 실효성 여부에 가지고 이제 판단을 했었다고 저희들은 이제 판단하고 있고요. 근데 이번에 PD수첩과 관련돼서 나왔던 거는 2인 체제에서 내려진 의결 자체가 위법하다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무시하고 내려진다라고 하면은 저희들은 공영방송이 적어도 KBS 같은 경우에 향후 3년을 또다시 잃어버린 시간이 될 것으로 생각해서 너무나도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황정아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